아, 반갑습니다. 에젤 교구를 섬기게 된 조현진목사라고 합니다. 제가 이 년 전에 또 다른 교회에 부임을 했다가 다시 이제 돌아오게 됐는데 오늘 이제 복귀 설교입니다. 교회 오면서 많은 분들이 왜 왔냐 이거 질문하면 되게 뭐라고 대답하지 하는 머릿속으로 대답을 굉장히 많이 상상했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잘 왔다 반겨주셔가지고 되게 집 나간 그 탕자와 같은 마음으로 아, 너무 감사한 교회다 이런 마음으로 매일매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너무 성도분들이 이제 얼굴 다시 보니까 반갑고 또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번에 제가 에젤을 섬기게 되면서 같이 또 사역했던 청년들이 감사하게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던 결혼을 하고, 물론 결혼 못한 친구들도 있는데 계속 기도해 주세요. 결혼을 하고 와서 자녀도 낳고 그렇게 나오는 모습 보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고 이제 심방전화를 열심히 하죠. 너무 반가워서 심방전화를 하는데 어떤 한 지체가 이제 뜬금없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전화를 받고 나서 아, 목사님, 목사님 사실 전화할까 봐 두려웠습니다. 전화 오면 혼낼까 봐요. 이런 얘기 들으면서 두 가지 생각 들더라고요. 첫 번째는 와, 내가 그렇게 많이 혼냈나? 미안하네. 이게 한 가지는 참 이게 결혼하고 육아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게 진짜 쉽지 않잖아요. 야, 거기서 이 힘듦을 겪고 있구나. 붙잡아 줘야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그 생각을, 아니 그 얘기를 듣고 나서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은 뭐냐면, 청년 때 그렇게 뜨겁게 꿈과 소망을 가지고 달려갔던 그런 신앙생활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결혼을 하고 육아를 하고 또 가정을 일구어 나가면서 신앙생활하는 그 분주한 삶 속에서 이들은 동일하게 청년 때와 같은 꿈과 소망을 가지고 있는가? 이들은 어떤 꿈과 소망을 가지고 있지? 내가 이들에게 청년 다음 스텝으로 어떤 꿈과 도전과 소망을 심어줘야 할까? 사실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서 고민을 하면서 오늘 본문을 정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이 에젤교구 올 한 해를 이끌어갈 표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사실은 그들 또한 꿈을 품고 소망을 품어야겠지만, 비록 이제 에젤 교구에 속해 있는 그 멤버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씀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때마다 꿈, 이걸 이제 먹고 사는 존재들이거든요. 감사하게 금요일 날 담임 목사님께서 꿈에 대해서 설교해 주셨죠. 꿈을 꿔야 되는 존재가 우리고, 때마다 그 꿈이 있어야지 우리 발걸음이 멈추던지 가던지 정해지기 때문이거든요. 청년의 때에 가지는 꿈, 학생 때에 가지는 꿈, 결혼을 해서 가지는 꿈, 자녀를 낳고 또 중년의 때에 은퇴를 해서도 꿈이 있어야 발걸음을 하고, 꿈이 있어야 그 다음 스텝을 향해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 붙잡는 그런 삶의 재료가 바로 이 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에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은 당장 달려갈 수 있는 꿈이 있습니까? 적어도 올 한 해 내가 이것만큼은 이루겠다라고 다짐하고 발걸음해 가는 그런 목표가 있습니까? 사실 현실을 만난다고 할 때에 이 꿈을 품는다는 게 무색하리만큼 참 어려움을 겪는 게 우리 아닙니까? 꿈은 이만큼 있는데 현실을 만나니까 아이고 안 되는구나, 아이고 참 어렵구나. 어떤 분은 꿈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지금 이 나이에 이 상황에 꿈은 저기 젊은 사람들이만 품는 거지. 근데 우리가 꿈을 가져야 되고 꿈을 품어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꿈이라는 것은 어떤 성취, 미성취 이런 문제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결정해주는 문제거든요. 헬렌 켈러의 말로 잘 알려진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비전 없이 살아가는 것보다 더 비극적인 것은 시력이 있으나 비전이 없는 것이다. 이런 동일한 맥락으로 성경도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팔 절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묵시가 시작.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여기서 묵시는 하존이라고 하는데 방향과 비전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방향과 비전, 묵시, 꿈이 없으면 무질서한 삶을 살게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이 함께 이걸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 특별히 한 해 시작이니까요. 우리는 금요일에 들었듯이 꿈꾸는 존재인데 그럼 나는 뭘 꿈꾸고 있지? 뭘 향해서 달려가고 있지? 과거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 앞에서 바른 방향으로 내가 가고 있나? 세상이 말하는 것, 그 방향으로 가면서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지는 않나? 내 방향을 점검해보고 그리고 내 발걸음을 하나님 앞에 재조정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성경에 보면 많은 인물들이 꿈을 꾸죠. 여러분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꿈꾸는 자 누굽니까? 요셉, 요셉 있죠. 근데 저는 요셉뿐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뭐 내노라는 인물들이 다 꿈을 꿨다고 생각합니다. 모세요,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부푼 꿈, 야 언제 도착할까 언제 도착할까. 느헤미야, 성벽 재건을 향한 그 꿈을 가졌죠. 다니엘도 포로 시기에 그렇게 왕을 이제 네 번이나 이제 바꿔가면서 총리하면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는 그 꿈을 꾸지 않았겠습니까? 세례 요한, 예수님이 와서 완전하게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구원시키는 그런 꿈을 꾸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 사도 바울도 사실은 꿈꾸는 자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인 로마서는 복음의 정수죠. 복음이 뭔지를 핵심을 설명하고 풀어내는 너무나 중요한 성경입니다. 율법이 아니라 이제 복음이 진리다. 아 근데 제가 주목한 것은 뭐냐면 로마서 일 장부터 쭉 오늘 본문이 나오기 전에 십사 절, 십사 장까지는 복음이 어떤 역할을 하고 복음이 어떤 능력이 있고 복음이 왜 진리인지를 일목요연하게 논리적으로 잘 설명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십오 장은 바울이 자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본문을 보면서 하나 이제 캐치했던 건 뭐냐면은, 이 복음이라는 것이 사람을 살리고 고치는 키우는 능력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어떤 꿈이고 하나님의 목표이고 하나님의 어떤 비전이 아니라 이제는 이것이 사도 바울 자신에게 꿈이 되었고 사도 바울 자신에게 비전이 됐구나 하는 거거든요. 어, 오늘 본문인 십삼 절 이후에 뭐 십사 절부터 뒤로 이제 계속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계속 말하고 있어요. 십육 절에 보면은 나는 이방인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 이십 절에 보면 그리스도 이름 없는 곳까지 내가 가고 싶다. 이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앞서 이제 복음이 이렇다 저렇다 하고 난 뒤에 자기 막 꿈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복음 설명 그대로 끝나지 않고 이제는 이게 하나님의 꿈이 내 꿈이다 라는 걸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내 유일한 소망이고 내가 그렇게 텐트 치면서 힘들게 살고 어렵게 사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나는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이렇게 살 거다. 내 유일한 소망이고 내 유일한 꿈이다. 이걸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희 첫째 아들이 이제 올해 초등학교 삼 학년에 들어가는데 이제 막 그 생각을 하고 되게 질문다운 질문을 해요. 되게. 그래서 가끔 이제 무섭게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막 궁금한 거죠. 아빠는 왜 교회 가? 아빠는 왜 목사야? 또 늦게 오면 아빠는 왜 늦게 와? 빨리 가더래요. 아빠 왜 빨리 와? 늦게 가면 맞죠. 하나만 묻지. 또 빨리 가도 왜 빨리 가냐 그러고, 왜 교회 오늘은 또 가냐고 묻고, 막 그런 것들 물어요. 근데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 비슷한 질문을 받는단 말이에요. 좋은 의미에서 왜 그렇게 말하고 왜 그렇게 행동하냐, 왜 그렇게 사냐. 좋은 의미, 나쁜 의미가 아니라 왜 그렇게 행동하냐. 이런 질문 받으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냥 살다 보니까 그러네? 이렇게 대답하시겠어요? 삶에 대한 분명한 목적과 방향이 있다면 살다 보니까가 아니라 내가 분명히 살아가는 이유가 이것이기 때문에, 내 꿈이 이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살고 행동한다, 이렇게 말한다. 난 그리스도인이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분명한 꿈과 소망이 필요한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봉착하게 되는 건 뭐냐면은, 그럼 현실적으로 내가 꿈꾸고 소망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또 봉착하기 마련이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방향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고, 또 그것을 가질 수 있는 방법, 그것을 사도 바울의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꿈꾸고 소망하기 위해서 가져야 될 태도, 이걸 사도 바울의 오늘 본문과 기도 속에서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데, 먼저 우리가 꿈꾸고 소망하기 위해서 가져야 될 태도 첫 번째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소망의 하나님을 붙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소망의 하나님. 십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시작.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소망이자 비전이자 꿈이자 기도문이거든요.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데 너네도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아, 소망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붙이기도 하고 많이 들어보기도 하고 우리가 많이 찬양으로 부르기도 하는 소망의 하나님. 근데 이 단어를 한번 따지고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 소망이라는 단어는 엘피스, 헬라어로 앞을 바라보며 기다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이 성경에서 앞을 바라보며 기다리다, 이 소망이라는 단어가 주는 임팩트는 어마어마해요. 소망은 항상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앞에 있거든요. 그렇지만 내가 소망이 있기에 인내한다. 이 어려움이 있지만 내가 소망이 있기 때문에 견딘다. 이런 힘듦이 있지만은 내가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살아간다. 오늘도 승리하기를 발걸음한다. 이럴 때 소망이라는 단어가 어김없이 등장하거든요. 바울은 뭘 소망했을까요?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 바울의 소망에 대해서 바울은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서 더 이상 구분이나 갈등이 아니라 하나됨, 그리고 범우주적 하나님의 천국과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실현되는 그것을 꿈꿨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바울은 막 벅찬 거예요. 나도 이방인을 핍박하고 죽이고 이런 삶을 살았지만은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셔서 그 나라가 속히 오겠구나. 하나님이 그 땅을 이 땅 가운데 만드시겠구나. 이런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메시지를 증거하고 있는데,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사도 바울 정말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그 이방인들을 유대인에게 용납시키고 유대인들에게 이걸 이제 논리적으로 용납을 받아낸 이후에 품고 하나 되게 만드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완전하게 정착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사도 바울에게 과연 있었는가 하는 것이거든요. 사실 유대인의 긴 역사 속에서 이방인은 죄인이나 다름없는 존재였고 그 깨어진 균열을 뭐 본드 하나 붙여서 메꾼다? 그건 불가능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속에서 이것은 내 소망이기 때문에 내가 반드시 이루어야 되는 업적이고 내가 반드시 이룰 것이다, 내 꿈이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제일 앞쪽에 뭐라고 말하냐면 소망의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이거는 하나님만이 소망이시고 하나님만이 그런 일을 하실 수 있다 라는 것을 의미해요. 저는 사도 바울이 소망의 하나님이라는 메시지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소망을 가진다고 할 때 이미 우리 안에 좌절된 그런 실패 이런 게 학습돼 있거든요. 죄인인 우리는 소망을 품는다고 할 때 소망을 품을 수 있죠. 근데 동시에 실패와 좌절을 동시에 품어요. 할 수 있겠지? 아, 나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우리의 잘못된 이제 습관이 뭐냐면 기도할 때 이거를 가지고 기도는 하지만 머릿속으로 계산이 되는 거죠. 하나님, 이 소망이 있습니다. 이걸 꼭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믿습니다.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기도 제목이 나뉘는 거죠. 이건 내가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도 들어주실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좀 살려두고, 아, 이건 아무리 봐도 하나님도 어려울 것 같아. 이건 좀, 좀 냅둬보자. 좀 지켜보자. 좀 이렇게 되지 않냐고요, 기도 제목이. 당시 상황을 생각해 보면 사도 바울은 삼 차 여행 중이었거든요. 그 온 도시를 다니면서 복음 증거하는 이것이 우리도 뭐 단기 선교 이번 주 다음 주 계속해서 나가지만 참 기대되는 일이죠. 단기 선교하면 아, 너무 재밌겠다, 너무 재밌겠다. 많은 영혼들 만나고 또 복음 전하고 변화되고 얼마나 너무 재밌는, 당시에 재밌는 일이었을까요? 돌 맞아요. 가면 여기 가도 돌 맞고 저기 가면 채찍 맞고 막 죽을 뻔하고. 사도 바울에게 꿈, 이 소망이 없었다면 이게 가능한 일이었을까요? 나중에 이 꿈과 소망이 없었다면 로마까지 갔을까요, 사도 바울이?
나중에 그에게 소망이 없었다면 로마 감옥에 갇혀서 로마서 위에 많은 편지들을 씁니다. 그 편지들을 썼을까요? 감옥에서 소망이 없, 소망이 없다면 감옥에 갇혀서 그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을까요? 기껏 편지 한 장 쓰는 거? 그게 무슨 역사를 일으킨다고요? 근데 담담하게 사도 바울은 그 일들을 하나하나씩 해냅니다. 여기 가서 돌 맞아도 복음 전하고, 감옥 갇혀서도 편지 하나 쓰고, 달랑 그 편지 하나? 내 상황을 보면 소망이 없는데 사도 바울이 주목하고 붙잡은 건 소망이 하나님인 거죠. 이 편지 하나, 달랑 편지 하나, 글귀 하나, 나는 못하지만 소망이 하나님, 소망이 하나님, 소망이 하나님이 하실 거다, 하실 거다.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이 소망이 하나님, 이 단어 하나 붙잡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불가능하고 가능하지 않다 하는 판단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무수히 많잖아요. 할 수 있는 것이 없구나, 기껏 편지 한 장이구나, 그게 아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이걸 통해 역사하실 것이다. 소망의 하나님이 내 기도 한 줄, 눈물 한 방울, 내 하고 있는 이 발걸음, 이 통해서 일하실 거다, 일하실 거다. 그 소망의 하나님, 이게 우리의 꿈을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여러분, 저는 이걸 위해서 연초에 여러분 기도 제목을 좀 다시 갱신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올 한해는 여러분 기도 제목에 그냥 딸랑 이제 기도 제목 적지 마시고 그 앞에 소망의 하나님 붙이십시오. 소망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이 기도의 제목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는 게 여러분 가운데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 이 년 동안 느낀 게 있는데 뭐 지금 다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정말 하나님은 기도 가운데 일하시고 기도 한 대로 움직이시더라고요. 그걸 느끼고 나서는 좀 억울한 것도 있더라고요. 아, 이거 더 기도해 볼 걸. 아, 이거 기도했을 때 내가 왜 안 했지? 왜 안 했지? 왜 거기서 멈췄지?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어떤 걸 좀 멈추고 있습니까? 중단된 꿈이 있습니까? 없어진 소망이 있습니까? 다시 소망의 하나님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현실에 멈추었던 발걸음을 이어가며 하나님 바라보며 그 꿈을 품고 꿈을 품고 하나님 앞에서 발음, 발걸음하고 다름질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중요한 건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소망과 꿈을 품고 살아가기 위해서 가져야 되는 태도, 그 두 번째가 뭐냐면 단순히 소망의 하나님 붙잡는 것, 이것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아시지만 우리 본성과 성령의 능력은 반대 속성을 갖고 있거든요. 본성은 두려워해요. 근데 성령은 담대함을 주죠. 본성은 아무런 희망 없다고 그렇게 외칩니다. 근데 성령은 소망을 가지게 해줘요. 본성이 불평이 가득할 때 성령은 그것을 감사로 바꾸어줍니다. 십삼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저는 이 바울의 소망을 담은 기도가 두 부분으로 좀 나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소망의 하나님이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충만하게 하시기를 바란다. 근데 성령의 능력으로 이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망의 하나님 붙잡고 물론 믿음 가지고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야겠지만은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성령의 능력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원로 목사님의 로마서 강해 책을 보면은 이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을게요. 문제는 신자들의 미래는 엄청난 영광이지만 현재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이 아니면 현재와 미래 간의 틈을 메울 수 없다는 데 있다. 뿐만 아니라 소망이 엄청난 내용이 인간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따라서 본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기원한 내용이 나오는 것이다. 성령의 보증이 있을 때 소망이 소망으로 파악되고 소망이 더 큰 소망이 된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누군지 스스로를 너무 잘 알았습니다. 엠비티아이 아시죠? 요즘 엠비티아이를 이제 사도 바울에게 적용한다면은 제 생각에는 이엔티제이나 아이엔티제이일 겁니다. 굉장히 분석적이고 논리적이고 약간 그 계획적이고 감정 따위 없고 그런 차가운 사람 있잖아요. 냉혹하지만 자기 너무 잘 알고 막 잘났고 막 이런 사람. 이 성향이 있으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좀 강조하느라. 네, 죄송합니다. 너무 경험이 많고 똑똑하고 누구보다 너무 잘 알아요. 유대인들의 어떤 말씀 너무 잘 알아요. 너무 잘 알아요. 근데 그가 고백하는 게 뭐예요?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다. 나로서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깨달은 성령의 능력이 뭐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더 잘하게 하는 능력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을 그 사실을 인정하게 만드는 것, 이게 성령의 능력이다 라고 고백한다는 것이거든요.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성경은 무수히 많은 구절을 가지고 할애하고 있지만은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왜요? 다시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눈을 떠서 영적으로 소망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 붙잡게 하는 거, 그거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내 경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 이게 소망과 꿈을 되찾는 방법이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설교의 황태자 찰스 스펄전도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성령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발 없는 배와 같고 말 없는 전차와 같다. 여러분, 어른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저도 이제 사십 대 중반, 초반, 중반 이제 넘어가면서 어른이 된다는 것 참 좋은 일이다 생각하지만 한편으로 되게 위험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점점 경험이 쌓이니까 이제는 내가 어떤 문제 앞에서 이렇게 해야지라는 계산이 서더라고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게 내 경험인가? 성령의 능력인가? 기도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가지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결정해버린, 연초지만 벌써 결정해버린 일은 없는가? 사도 바울은 기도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주십시오. 성령의 능력. 근데 주목해서 볼 건 뭐냐면은 다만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생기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해달라고 합니다. 넘치게 해달라고. 왜냐면 그게 성령의 능력이거든요. 올 한해 저는 이것을 꼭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은 우리가 가진 경험을 뛰어넘고요, 우리가 가진 생각을 뛰어넘고요, 우리의 경험 속에서 경험되어진 하나님 그 사실 자체도 뛰어넘습니다. 사실 하나님 얼마나 대단한 분입니까? 그래서 저는 이 소망을 다시 되찾고 소망을 붙드는 인생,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넘치는 소망으로, 넘치는 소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넘치는 소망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는 누구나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거든요. 좋든 나쁘든 우리 안에 소망이 넘치게 된다면은 이 소망 없는 세상 속에서 소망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 우리 자녀에게, 우리 지체들에게, 나와 함께 또 일하고 있는 직장 동료들에게 너 그렇게 뭐가 기뻐서 그렇게 살아가냐? 내 안에 소망이 있어, 소망이 있어. 될 거거든, 될 거거든. 하나님이 내 꿈 이루어 주실 거거든. 걷게 하실 거거든. 그런 영향력을 끼치고 그런 발걸음을 걸어가고 넘치는 기쁨을 전달하는 그게 생명사역 아닙니까? 그래서 발걸음이 멈추고 벽에 부딪힐 때마다 성령을 의지하십시오. 성령. 주님, 내 발걸음이 멈춰져 있지만 성령께서 내 발걸음을 다시 걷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여기서 멈추고 싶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 나와 동행해 주시고 여전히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꿈과 소망, 넘치는 소망으로 나도 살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이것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우리가 꿈과 소망을 가지고 이것을 붙들고 가는 힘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인내해야 되기 때문이거든요. 참아야 돼요. 그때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기까지 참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꿈이 자신의 꿈이고 그것을 성취하기까지 끝까지 참으셨습니다. 여러분, 꿈과 소망을 갖는다는 것, 담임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은 그것은 인내를 수반하는 일입니다. 아무리 인내해야 되는, 그리고 내가 꿈과 소망을 붙잡는다고 해도 현실은 언제나 우리에게 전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가 인내하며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서 끝내 꿈과 소망을 이루어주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아, 내가 초반에 꿈과 소망을 가졌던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고 계시고 그것을 마침내 하나님이 이루셨다 라고 기쁨으로 간증의 제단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감사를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